이 밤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귀하고 복된 평안이 있는 밤 되기를 원합니다. 이 굿나잇 기도는 평안의 기도입니다. 오늘 선포된 에베소서 사 장 삼 절 말씀 함께 암송할까요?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어쩌면 빌립보 교회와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그리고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로마 교회를 향해서, 예루살렘 교회를 향해서, 그리고 행복이 가득한 교회를 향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일 것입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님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우리. 이 밤 기도합시다. 우리가 그 평안을 지키는 자가 될 수 있게 하여 달라고. 선교지와 환우들과 수험생과 브이아이피들을 위해 기도하기 전 먼저 우리 자신이 힘써 살아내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품으로 파고듭시다.
하나님, 오늘 새벽 선포된 말씀처럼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가정이 평강과 기쁨이 넘치는 가정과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렇기에 먼저는 우리 자신이 성령에 사로잡힌 한 사람, 말씀에 순종하는 한 사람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약속하셨사오니 우리의 수험생들과 환우들과 선교사님들과 그리고 브이아이피들의 마음을 주님이 만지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 쉽게 잠들지 못하는 영혼에게 깊은 잠을 주시고 두려워 떨리는 영혼에게 따라 걱정 마라 손잡아 주시며 걸어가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